저는 한 10일 동안 체중 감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건강하게. 틴틴이와 다이어트에 나왔습니다. 빠른 걸음으로 동네를 돌고 있어요. 덥네요. 오늘 아침은 닭가슴살. 탔어. 지금 너무 이른 아침이고 너무 생얼이라 지금부터 흑백으로 처리 좀 부탁드려요. 빨리 가야 돼. 제가 제 말을 낳고 느낀 게 아빠들도 <clears throat> 너무 대단하지만 엄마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근데 또 너무 사랑스러우니까 너무 귀엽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또 힘든 것도 있게 되고. 근데 저는 요즘에 밤비가 이제 거동도 좀 힘들고 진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또 새 생명이 태어나고 뭔가 두 가지의 극적인 게 공존하는 것 같아서 만감이 교체해야 해요. 그래도 또 어떻게 보면 밤비가 제가 너무 힘들지만 말라고 해주는 것 같아서 또 밤비 보면 마음이 너무 아프다가도 제 말을 보면 또 너무 사랑스럽고 하잖아요. 밤비도 너무 사랑스럽지만 이제 밤비의 아픔을 대신해 줄 수 없어서 좀 힘든 건데 그래서 밤비에게 더 고마운 것 같아요. 이런 감정들을 추스릴 수 있게 끝까지 배려해주는 것 같아서. 하지만 밤비는 어메이징 밤비잖아요. 그래서 우리 옆에 있어주고 있어요. 네. 너무 감사하게도 그것만으로도 고맙죠.
그리고 요즘 약이 하던 대로가 안 돼요. <laughs> 아니 근데 그 전에
상체가 달라요, 확실히.
근데 이런 데가 어쩔 수 없어. 이런 데가 좀 벌어져서 진짜 우리 선생님도 말랐는데 진짜 통 좁고 말랐는데도
얼마나 걸리셨어요, 복귀하시는데?
지금도 조금 다른데.
운동을 하고 나왔습니다. 거의 허리 펴기를 한 것 같아요. 등이랑. 하지만 너무 행복하네요. 오랜만에 선생님도 뵙고. 좀 붓기가 빠진 것 같죠? 아닌가? 저는 약간 운동해야지 행복한 것 같아요. 여기가 너무 짧아져가지고 이렇게 돼가지고 열심히 어깨를 내리고 수유도 이렇게 하잖아요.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진짜 맑은데 기분이 아주 개운하네요. 또 씻고 병원 가야 돼가지고 가려고요. 저녁 메뉴 타미 스테이크 볼. 비싸다. 19,500원이야. 스테이크가 들어가서 그런가? 아보카도랑
치킨이랑 계란 추가한 거야.
입맛이 없다. 오늘도 탱탱이와 함께 다이어트를 하려고 걷고 있습니다. 오늘은 발레랑 식단을 했고 저녁에 유산소 30분 정도 하고 왔습니다. 53.2. 언제 빠지죠? 지금은 6시 56분입니다. 아침 몸무게를 재볼 거예요. 아침 몸무게입니다. 내일 아침에는 52kg가 되면 좋겠어요. 근데 어제 너무 안 먹긴 해서 배가 고파요. 오늘 아침도 팅팅이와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입니다. 식빵, 잼들, 자두, 커피, 요거트.
차도 맛있겠다.
요즘 먹는 아이들. 뭐가 많죠? 오빠는 켈로. 엄청 푸짐해 보여.
유튜브 찍는데 지금 세탁기 돌아가고 있네.
생활감.
중간문에 받을까?
아이 키우는 집은 세탁기가 계속 돌아가. 젬마 빨래를 하고 있어요. 집에서 씻고 나와서 지금 바 피크닉에 가고 있어요. 인스타그램 보다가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는 공지를 보고 오빠랑 너무너무 좋아하는 곳인데 꽤 오랫동안 못 갔단 말이에요, 임신하고 나서. 그래서 마지막 날이라서 그릇을 들고 가고 있어요. 오빠랑 먹고 싶어서. 근데 지금 같이 나올 상황이 안 돼서 제가 테이크아웃이 되면 해가지고 오려고 한번 부탁드려 보려고요. 저희에겐 아주 소중한 공간이에요. 그 셰프님도 너무 좋으시고, 네. 오랜만에 운동복을 벗고 립도 바르고 그 피크닉 가는 길이 그 남산 소월길 쪽으로 가잖아요. 항상 이 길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오랜만에 가고 오늘 진짜 길에 차가 하나도 없네요. 진짜 다들 휴가 가셨나 봐요. 오늘 들어보니까 양양 가는 게 서울에서 뭐 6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신호가 엄청 많이 걸려. 언니 운전하는 좀 여기 되게 넓다.
골목길이 <laughs> 어쩔 줄 몰라가지고.
어? 근데 왜 3층으로 바뀌었지? 오늘 아침은 빵이랑 달걀 후라이랑 단어 생각이 안 나지? 당근 라페 그리고 닭가슴살입니다. 오늘 저녁입니다. 오늘도 운동에 갑니다.
끌어올리면서 하나 둘 바깥쪽 뒤꿈치 끌어올려서 옆으로 손가락 길게 둘, 사이드 옆으로 왼쪽 허벅지 들어볼게요.
오늘도 운동을 했습니다.
그치, 같이 뜯었잖아.
바람이 저 효과음. 이거 이번에 새로 짠 거래.
올리브오일?
토스카나? 오늘 저녁입니다. 그 엄마는 다이어트 식단이야. 바람아, 사랑. 더워요? 오늘의 산책 메이트 김바람. 산책 후 공복 몸무게입니다. 오늘 아침은 오트밀크에다가 햄프로스트 그리고 부라타 치즈랑 토마토입니다. 미리 만들어둔 토마토 양파 소스 간을 안 했어요. 다이어트 식단이라 좀 살이 안 빠져가지고. 이제 맨날 그 다이어트식이 지겹잖아요. 입맛을 살려주는 용으로 과일 샐러드를 하는데 저는 이제 부라타 치즈를 좋아하니까 오일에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요즘에 그 한국에도 납작복숭아가 많이 유행이란 말이에요. 제일 납작복숭아 같은 모양의 복숭아를 사서 후숙을 하루 했고요. 그리고 제가 너무 사랑하는 자두. 얘는 깨끗하게 이제 씻어가지고 지금 놔둔 상태이고, 저는 부라타 치즈 여기 거 좋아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좀 작은 사이즈로 여러 개 들어있어서 하나 하면 가끔 다 못 먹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작은 친구로. 아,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은 제가 여러 가지를 먹지만 예, 젠투스라고 얘가 향도 좀 강하고 되게 맛있어가지고 오늘 샐러드에는 얘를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그래서 납작복숭아를 먹기 좋게 자르면 되는데 맛있는지 하나 먹어보고. 맛있어요. 지금 배가 너무 고파요. 근데 우리나라는 납작복숭아 너무 비싸더라. 아직 수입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그 모양이 그래도 얘는 그럴싸하네.
네. 접시가 요 빈티지 접시로 할게요. 우선 썰어놓고, 제가 봤을 때 납작복숭아는 전 자두나 캔디 같은 맛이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의 복숭아인데 그거보다는 조금 덜한 느낌이긴 해요.
뭔가 상큼달달한 느낌.
그 느낌은 아닌 것 같아.
아직 한국 복숭아 느낌이 <laughs> 좀 있는.
약간 천도복숭아 느낌. 넌 왜 여기 있어?
이렇게 하고 이제 놓으면 돼요. 입맛 없을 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근데 약간 이것도 과일 좋아하는 사람에 한해서인 것 같아요. 부라타 치즈도 먹기 편하게 아예 이렇게 잘라가지고.
굉장히 간단하다.
그럼요. 다이어트는 간단하지 않으면 먹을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다가 보통 바질을 많이 올리거든요. 근데 바질이 없어가지고 자두도 살짝씩 좀 다른 컬러니까 이제 이거만 뿌리면 돼요. 이거 오일을 이렇게 뿌리고 좀 넉넉하게. 부라타 치즈 그냥 오일만 뿌려서 먹어도 맛있긴 한데 사실 소금이랑 후추를 살짝 뿌리는 게 진짜 맛있거든요. 끝. 이게 얼마나 맛있냐면, 근데 전 치즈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맛있어요?
치즈만 먹어도 너무 맛있어. 사실 다이어트 할 때 당이 너무 높은 걸 먹으면 안 되긴 해요. 저녁에는 먹으면 안 되고 낮까지만. 요즘에 먹는 오트밀크 있는데 이거 되게 맛있더라고요. 이거 되게 맛있어요. PPL 아니고 심플한 맛이어가지고 끝에 고소함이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이거 진짜 많이 먹어요.
당 하나도 안 들어있는 그거죠.
이게 당이 2g 들어있네요. 2%. 어제 TV를 안 봤어요. 이제 배고프니까. 그래서 요거랑 바나나 먹으면 이게 당이 없으니까 바나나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조금 사치를 부린다. 그럼 딸기잼 식빵 발라서 이거 먹으면 또 진짜 맛있어요. 근데 저녁은 안 되고 간식으로 5시 전에. 다이어트는 길게 잡고 해야 된다. 짧게는 안 된다. 우리 승룡이 여러분들도 이거 왜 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laughs> 좌절하지 말고 짧게는 한 달에서 한 1년 정도 잡고 천천히 하시는 걸 저랑 같이 해요. 뭔가 슬프다. 오랜 다이어트 결과를 여기서. 소름 돋는 게 뭔지 알아요?
뭔데요?
몸무게가 그대로예요.
어,
51.57? 막 이 정도? 변화가 없어. 다이어트를 했는데. 이대로 정차되면 안 되고 그대로.
10kg 더 빼야죠.
네? 그럼 못 걸어 다녀요. 사람 사는 정도로만 좀 빼보려고. 아직 한 2kg는 빼야 돼.
화이팅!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 못 입은 발레코어 룩을 오늘 진짜 많이 입을 건데. 오빠 되게 멋있어요, 저.
아까 엄청 놀리셨잖아요.
아니요, 진짜 멋있다. 막 이래.
자기도 웃겨서 못 봐.
<laughs>
Just right, just right.